없죠, 없죠. 이거 지금 내, 내, 내절 왔거든요.
아, 이제 저글링 뛰어야죠.
이게 오, 나오죠? 근데 과연 이것도?
저, 저글링 깨작깨작이라도 건드려야 되는데.
이러면 앞으로 이, 이 라바가 중요할까요?
아, 일단 lair 가고, 근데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, 어, 아, 지금 어떤 테크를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.
한, 한 마리 뺐냐?
어?
드론 한 마리 뺐냐? 아니.
어?
안 뺐어, 안 뺐어. 안 뺐어.
아, 조중근 선수 반칙패인가요?
아, 마,
분명 자기 입으로 경기 전에, 어?
아, 맞다. 그걸 깜빡했네.
깜빡했죠.
오, 그럼 이거 일 대 영이 맞죠?
어,
조중근 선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걸, 그거를 이제 깜빡했네. 아, 저기 봐봐야겠다.
어허, 박상덕 선수, 조중근 선수가 경기 규칙 위반이거든요? 같은 팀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김도웅 선수?
진짜 뭐, 무슨 말이야?
알겠습니다. 일 대 영 박상덕이 일인 걸로.
어, 맞습니다. 박상덕 일 위라고? <laughs> 아닙니다.
예, 반칙패죠, 반칙패.
조중근 일 위입니다.
엄연히 반칙패인데요. 과연 조중근 선수의 양심 한번 좀 이따 물어보도록 하고. 아, 드론 팍팍 째도 될 타이밍인데, 왜냐면은 overlord로 상대 입구를 보고 있을 거고,
육, 육뮤탈을 한 번에 이걸
드론 팍팍 찍어야 되거든요.
육무, 육뮤, 육뮤탈이요? 그래도 이게 지금 놀면 안 되거든요.
그렇죠.
그렇구나.
아, 선엠베인데, 이게 선엠베라고 하기 좀, 아무튼 선엠베입니다. 지금 어서, 아무튼 뭐,
근데 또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에요.
예, 선엠베는 일단 업테란을 구사하겠다는 뜻이죠.
오,
전속적인 아, 아카데미를 올리면서 barrack을 올리면 지금 완벽히 종 이제 올라갈 거거든요.
이제 barrack이 한 개
왜냐 돈이 남으면 할 게 없어요. 헉, 공원 먼저 찍었습니다. 이거 선엠베 완벽하게 지금 이 빌드를 지금 짜, 짜왔네요. 그리고 예, 저그도, 저그도 뭐 하나 한번 보, 보고 싶거든요.
오, 완벽해요. 정확하게 해설대도 따라가고 있어요.
저거 드론이 굉장히 부족합니다.
근데 라,
지금 저글링 얼마나 뽑았나요? 저걸로 뒤로 돌아가서 에스씨브이 한두 마리 커트 해줘야 됩니다. 벙커에 맞는 거죠. 안쪽 깊숙이 안 닿거든요. 뒤로 돌아가면. 지금 저 저글링을 놀리는 게 아니고 뒤로 돌아가야 돼요.
위치죠.
어, 뭐 지금까지 테란이 좀 유리하죠.
육뮤탈 찍고 근데
저그는 상, 저건 상대가 프로토스인 줄 알고 프로토스 전략을 짜왔는데, 하지만 뮤탈 컨트롤, 우리 김진웅 선수 뮤탈
육뮤탈하고 앞마당 뚫어버릴 기세인데?
저글링으로 뭐 다 뚫어버릴 타이밍이 한 타이밍 나올 것 같긴 한데, 아하, 좋습니다. 일단 아, 저거 에스씨브이 컷 해주면 정말 좋은데요. 거기까지는 힘든 것 같고. 김진웅 선수 에이피는 이백 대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아, 뮤탈 이거 육 뮤탈 놓으려면 한 세월이거든요. 어, 저, 저 드론 내려가나요 지금? 아주 좋은 판단입니다. 테란이 이제 나오려면 아직 메딕도 쌓여야 되고, 그리고 공일업 되기 전까지 절대 안 나와요. 아, 오배럭이 요즘 정상인데 일단 오바락을, 아, 어, 저 barrack인가요? 아, 박문석 선수 최근에 스타를 봤네요.
배럭이죠?
그동안 박문석 선수는 항상 쓰리 barrack에서 오, 굉장히 큰 실수 일어났는데 옵저버 잡지 못했죠.
어, 지금 이거 봐, 아, 옵저버, 옵저버. 옵저버서
아,
대가리 나갔습니다.
마린 몇 개 날라갔죠?
마린을 쌓아놨어야 되는데 지금 마린을 한번
네 마리, 다섯 마리 정도 나간 것 같습니다.
오,
한번 먹히면 진출 타임이 굉장히 늦어. 어, 스캔 소리 났죠? 얼른 시야를 바꿔주세요. 아, 앞마당에 뿌렸죠? 앞마당에 뭐 있나요? 아,
뜸?
아,
지금 페이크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왜냐면 hydralisk 때만 보고 뮤탈 이제 왔죠? 어, 홀드컨 한 발 들어갔어요.
오, 오, 우선 좋아요.
근데 일단 지금 예, 터렛이 굉장히 많이 눌러.
많죠?
아, 방금 홀드컨 안 나갔습니다.
어?
홀드컨 굉장히 어려워요.
벙, 벙커 비었, 비었나요?
아, 어려워요. 홀드컨 어렵습니다.
벙커 비었나요?
벙커 비었거든요, 지금.
좋아요.
오,
아, 뮤타 하나 죽었어요.
안 죽었는데?
터지는 게 보였는데 안 터졌었냐?
안 터졌는데 일곱 마리였잖아.
네?
아니, 이거 overlord를 안 먹네?
모르겠어요, 저는.
저희는 묶는지 안 묶는지 안 보이는 거지, 내가 하는 거니까.
아, 그러나?
그렇죠. 오!
아, 그러면 하긴
좋습니다. 또 뮤탈 잘라줘야죠. 아, 아하.
잘 잘리네. 많이 흔들리는데? 어, 여러
지금 사업이 돌아가고 있어야 되는데요.
와, 세 마리?
사업이 안, 안 된 것 같거든요. 저기 뒤 에스씨브이도 다 끊어줘야죠. 아, 김진웅 선수 이길 것 같습니다. 초반 빌드 아주 안 좋았는데 박문석 선수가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. 방어도 못해. 저 메딕 세 마리 다 자르면 이깁니다. 아, 하지만 메딕을 살려주는 이 자애, 자애로움. 지금 왜냐면은 이제 멀티 활성 안정하게 저거 돌릴 수 있고,
왜? 멀티 활성화. 바로 바로.
아, 로, lurker로 지금 앞에 뚫어도 돼요. 지금.
아!
와, 또 한 번? 어?
어, 어, lurker 안 기다리나요?
어? 이대로?
아, 이거 무리인데요.
아, lurker를 만들고?
아, 여기서 뮤탈 이러면 안 되죠.
메딕이 많죠?
아, 아, 지금 좀 기다렸다가 사lurker 나왔을 때 저글링 한번 돌리고 밀었으면 밀렸는데,
여섯 기 피가 없어요, 이제. 이게 벙커를 미리 뚫어놓고 한 방에 끝내버리겠다는 계산인데요.
지금 이거 가면은 김진웅 선수 유리합니다.
막기 힘들어 보여요.
예, 지금 lurker 이거 긁으면 끝나거든요.
아, 근데 벙커는 우선 완성될 것 같거든요.
아, 다 한번 볼까요?
까요 메딕이 그래도 좀 있어요.
들어가나요? 들어가는 판단합니까? Lurker burrow 합니까?
아, burrow 누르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고 있어요.
긁나요?
아, 아, 들어가나요?
김진웅 선수 들어가나요?
벙커 비었어요.
Burrow 하나요?
벙커 가요.
벙커!
벙커 들어가요.
아, 스캔 잘 터졌지만, 아, 김진웅 선수.
야, 김진웅 선수! 이거 잡아, 아, 지금 한 팔 할 능선 넘었거든요.
세레모니.
근데 지금 저그도 굉장히 쥐어짜는 거라서 테란은 앞마당 들고 버텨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이렇게 꼬라박으면 안 되죠. 침착하게 앞마당 터지, 앞마당 터지면 그냥 끝납니다. 앞마당 들어야 돼요, 저거. 제가 봤을 때 command cen, 어, command center 피 얼마 남았나요?
아, 이 scourge 좀 아쉽거든요.
아직 멀쩡하고, 이거, 이거 막아야죠. 이거, 이거, 이거 컨트롤하면 다 잡습니다. 스캔 한번. 그렇죠. 아이고, 끝났습니다.
아이고, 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방금 이거 입구에서 농성 잘했으면은 막을만 했거든요. 어, 탱크 하나 나왔어요. 탱크 하나 나왔어요. 탱크 세, 어, 탱크 사거리가 더 긴데 왜 맞다이 뜨나요?
탱크. 아이고. 아, 탱크가 사거리가 더 길어요?
러커보다 더 길죠. 그냥 퉁퉁포도 더 깁니다. 지금 이 정도 뇌 정지 왔거든요.
아, 이거 세레, 세레머니 아닌가요?
아, 러커, 와, 김진웅 선수 가장 빠른 저글링.
아, 저글링. 아,
초반 빌드를 굉장히 불리하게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과감한 러쉬를 선택해서 아, 지금 다시 스코어 일 대 일로 맞췄습니다.
아, 지지.
지지.